혹시 가볍고 강력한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LG그램 십칠 제트 구십 에스피 지에이 칠 씨케이 울트라 칠은 대화면과 뛰어난 휴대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 십칠 인치 대화면으로 넓은 작업 공간을 제공하여 업무와 공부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십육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램으로 멀티태스킹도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빠른 저장 공간으로 중요한 파일과 자료들을 손쉽게 보관할 수 있어 효율성을 높여줍니다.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언제 어디서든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어 학생이나 직장인 모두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이 노트북으로 업무와 학습의 효율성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